A lifetime in repeat.
박사 정켄슈타인과 그의 피조물들이 상대적으로 쉬운 도전을 선사합니다. 중수 난이도에서 성을 지키십시오. 박사 정켄슈타인의 무리가 더 강해집니다. 남자는 고수부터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Let's go!
델로스부른에서 시작돼. 그곳의 성주가 영웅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
잡혔습니다.
이 지방의 정켄슈타인 박사로 자신을 지켜달라고 말이야.
난 한조.
우리의 이야기가 곧 시작되네.
한조가.
부하들이 일어나자 정켄슈타인 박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오늘 밤 정켄슈타인의 복수가 이루어질 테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그 뭐야, 인터페이스도 싹 바뀌었는데, 싹은 아니지만 뭐 바뀌었는데 제가 좀 늦게 말했네요. 뭐지? 난 볼 수가 없다. 뭐가 나온지 볼 수가 없다. 보여다오.
적이 내 시야에 잡혔다.
좀닉, 좀닉.
적들이 쓰러진다.
이름 보소? 좀닉? 옴닉, <laughs> 좀닉. 옴닉, 좀닉. 좀닉. <laughs> 이름이 왜 이렇게 웃기지? 좀닉. 뭐 나오는 이것들을 잡으면 되는 건가 보구나.
외람된 말씀입니다. 요술과 마법 물약보다 육연발 리볼버가 더 믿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와, 여기 상호대사가 있네요.
오른쪽
방금 정크랫 폭탄
열등한 것. 폭탄 놈들이 좌측에서 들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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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용의 눈으로 봐라. 열등한 것.
궁극기가 준비됐다.
류요.
와가 대격으로 해!
심판을 내렸다.
어둠의 존재가 그 형체를 드러냈어.
어둠의 존재가 그 형태, 오. 사신. 와, 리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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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신은 야생의 마녀의 저주에 걸려 쾅쾅 놈닉들은 문을 향해 돌진해 폭발과 함께 오래된 성문은 격렬히 흔들리며 갈라졌지.
어? 재우고 잡목? 오이치.
미안해.
오이. 맞춰. 어!
홍수의 화살은 사신의 죽은 심장을 그대로 꿰뚫었지.
우리 팀 죽었어!
네 고통도 유효.
와가 테큐 그래!
열등한 것.
사실은 무서운 상대. 어쩌면 우리보다 한수 위일지도 몰라.
내가 모두를 무사히 지켜낼 거야. 늘 그랬듯. 잘 자.
이건 좀 짜릿할 거야. 정면으로 들어온다.
오이짜.
놈들이 성벽을 넘어 공격해온다.
안 돼!
이건 좀 짜릿할 거야. 측에서 접근.
오이!
내기가 될 곡이 아니야. 방금 녀석들이 마지막이었을까?
제가 보기에 최악의 상황은 아직인 것 같습니다.
어우, 상호대사 좋은데? 잘 만들었어.
대지가 진동해 정켄슈타인 박사의 피조물이 모습을 드러냈어.
정켄슈타인의 박세 피조물. 프랑켄슈타인! 하, 돼지 보소? 돼지코야.
정켄슈타인 박사는 비밀리에 생명체를 창조한
와가 테큐 그래!
인간을 뛰어넘는 괴력을 지닌 사악하고 뒤틀린 괴물.
안 돼! 안 돼! 아! 오!
마침내 홍수가 괴물을 쓰러뜨렸어. 괴물의 몸엔 화살이 가득 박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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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들아 빨리 도와줘!
잘 썼다.
저건 뭐였지? 머릿속에서 지우고 싶은데.
아, 움직이지 마.
치열한 전투 속에서 정켄슈타인 박사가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냈어.
재밌은 정켄슈타인
정켄슈타인.
모두 후회하게 될 거야.
박사 정켄슈타인.
너희 창조주
정켄슈타인 박사는 성을 향해 마법 폭탄을 불안한 굉음과 함께 폭탄이 터졌고 놀랍게도 사실은 그렇게 쉽게 물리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우와, 같은 개오그라이. 뭐야, 사신 또 나왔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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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파괴돼 갔어.
어!
바닥에 고꾸라진 채 숨을 거뒀어.
안 돼! 안 돼!
슬리피 할로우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아, 얘부터 빨리. 포병, 포병.
연금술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오케이.
군인은 사신을 쓰러뜨렸어.
오!
진정 마지막이길 바랬지.
와!
없는 성문이 흔들리기 시작했네.
야, 성문 깨지는.
지옥 같은 사신이 돌아왔네.
얘가 문제네, 얘가. 사신이 또 들어왔어?
사신이 나타났다.
군인은 사신을 쓰러뜨렸어. 진정 마지막이길 바랬지.
제발, 제발, 제발. 15초 남았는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시간 끝났어.
지치고 부상당한 영웅들에게 전투는 아직 끝이 아니었네.
전투가 아직 뭐,
내 시종은
메르티? 메르.
너희 창조주 곁에.
한마디 요술 주문과 마녀는 정켄슈타인과 그의 피조물들을 모두 되살렸지.
야, 잠깐만. 돼지도 있고 마녀도 있고. 안 돼!
정켄슈타인 박사와 그의 피조물을 맡긴 연구조인데
패배라니.
영웅들은 목숨을 잃었지. 정켄슈타인의 복수가 성공한 게.
너무 어렵잖아, 이거. 헨조각. 왜 내가 하이라이트지?
와가 테키오쿠라이!
맥크리가 하이라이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깝구만. 깰 수 있는 건가? 무조건 깨야지. 무조건 깬다! 자, 단판. 단판으로 간다.
그곳에서 내게 도움을 요청했지.
이번에야말로 깨고 만다. 자, 알아서 골라라.
추하게
아나가.
곧 시작되네.
아나구만.
부하들이 일어나자 정켄슈타인 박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오늘 밤 정켄슈타인의 복수가 이루어질 테.
정켄슈타인의 복수.
우리 모두 죽음을 피한 것 같군. 잠깐이지만.
날 실망시키는군.
메르시데스생? 얘는 어디서 나오는지 다 알고 있네?
여기 치유 물약 받아.
얼마나 많이 한 거야?
우리 모두 죽음을 피한 것 같군. 잠깐이지만.
생존 보너스.
놈들이 오른쪽에서 들어온다.
영이여, 적들을 삼켜라!
놈들이 성벽 너머로 공격해오고 있다.
너한텐 기대가 큰.
영이여, 적들을 삼켜라!
광야의 무법자가 준비됐다. 이런 외지에서 미국인을 만날 줄이야. 전쟁에서 싸워보신 적 있습니까?
나같이 전쟁이라는 사실은 사람이 있는 법이지.
오! 깜짝이야.
괜찮아.
어둠의 존재가 그 형체를 드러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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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영이여, 적들을 삼켜라!
리퍼.
잘자.
사실은 야생의 마녀의 저주에 걸려 그녀의 하수인이 된 상태였지.
너에겐 힘이 있다. 공격해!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뭐야?
요술보다 강하다.
아, 죽지마.
잠들어.
오! 어, 궁 뒀어!
쾅! 놈들은 문을 향해 돌진했고 칼과 함께 오래된 성문은 격렬히 흔들리며 갈라졌지.
오!
미안하다.
치료 실시.
오!
넌 내가 지킨다.
깜짝 놀랐네.
놈들이 왼쪽에서 들어온다.
<laughs> 리퍼궁.
치유 증폭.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놈들이 오른쪽에서 들어온다.
여기 치유 물약 받아.
아, 여기 heal pack이라도 좀 만들어주지. <laughs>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뭐야, 나 뭐 눌렀는데?
생명력을
대지가 진동해 정켄슈타인 박사의 피조물이 모습을 드러냈어.
나 수류탄 안 눌렀는데? 정켄슈타인에게만.
잠깐만 아프면 돼. 잘 시간이야.
박사의 뒤틀린 욕망으로 만들어진 이 피조물은 눈에 보이는 모든 걸 파괴하는 괴물이 되고 말았지.
괜찮을 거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가라!
오른쪽에서 들어온다.
요술보다 강하다.
괴물은 총잡이의 리볼버에 쏘였어. 그 육중한 몸뚱이가 바닥에 부딪히자 대지가 흔들렸지.
생명력을 회복시켰다.
치료가 필요해. 참 친절하기도 하지.
오케이. 프랑켄슈타인은 가볍게 넘겼고.
치열한 전투 정켄슈타인 박사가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냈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우, 정크랫. 불편해.
박사는 이미 제정신이 복수심에 눈이 먼 그는 자신의 피조물들을 그림자
야야, 궁 없어, 나 궁 없어.
너에게 힘이 있다.
점점 사신의 형체를 갖추기 시작했어.
공격해!
야, 나 어그로 끌린 것 같은데?
잘 자.
정켄슈타인 박사.
아,
정문을 지켜!
성벽은 점점 파괴돼갔어.
자신이 나타났다. 잠들어.
영이야.
안 돼!
술사는 사신을 처치했어. 그의 예전 모습을 생각하니 조금은 마음이 아팠지.
뒤집어서 오락서니 하고는
오우.
놈들이 성벽 너머로 공격해오고 있다.
안 돼! 아!
못 버틸 걸 알았다. 영웅들은 필사적으로 싸웠다. 놀랍게도 사신은 그렇게 쉽게 물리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어.
잠들어. 이제 괜찮을 거야.
놈들이 다리를 넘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군인은 사신을 쓰러뜨렸어.
괜찮아.
이번이 진정 마지막이길 바랬지.
뒤집어서 오락서니 하고는
열등한
가만히 좀 있어봐, 야.
넌 내가
가만히 좀 있어봐.
영웅들은 몰랐지. 정켄슈타인 박사에겐 또 다른 동료가 있었네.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마녀의 요술, 정켄슈타인의 피조물들을 전부 다 더 강하게 만들었고 피조물들의 몸엔 부정한 힘이 넘쳐 흘렀지.
이제 괜찮을 거야. 정켄슈타인의 괴물이야. 잘 자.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누구 있어?
종자기의 정확한 조준함에 정켄슈타인 박사는 마침내 쓰러졌다. 하지만 전투는 계속됐지.
아, 잡았어! 아!
의 창조자도 쓰러졌어. 그의 영웅들은 장애가 된 몸을 간신히 이끌고 보상이 기다리는 들어갔지.
아. <laughs> 좋았다. 우리는 전설이다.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아. 후. 나 레벨 달성. 전리품 상자 까러 가자. 캔디 캔디. 흰흰 파인. 과학이구만. 흰흰 파인. 즐거운 할로윈. 오케이. 자, 이제 봅시다. 신규 플레이어 아이콘. 프로필, 와, 깔끔하게 바뀌었네요. 빠른 대전, 경쟁전, 레인 헤르트, 승률, 무승부, 승리한 게임, 임무처치. 이것도 적응을 조금 해야겠네요. 준피해, 평균, 막 이런 거, 목숨당 처치, 플레이어 아이콘이 아니라 그 업적, 특별, 살아있는 영웅들의 밤, 중수 난이도에서 정켄슈타인의 복수 승리, 고수 난이도에서 정켄슈타인의 복수 승리, 정켄슈타인의 복수에서 4명의 영웅으로 모두 승리. 아. 중수 난이도에서 성문의 피해를 입지 않고 정켄슈타인의 복수 승리. 철옹성, 4인사색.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그 하수로 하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스프레이 한번 봅시다. 메로디, 한조디, 할로윈 스페셜. 이거 껴야지. 헨조, 대기 중. 오케이, 저는 업적을 쌓으러, 또 업적으로 스프레이를 얻으러 또 난투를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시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연출도 좋고 재밌습니다. 그럼 해피 할로윈. 안녕.